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채용을 돕고 비즈니스가 성장하도록 기여하는 일을 합니다. 저는 밸류코퍼레이션 최선웅 대표입니다. 영상 시작과 끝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존재하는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채용을 돕고 그리고 비즈니스가 성장하도록 기여하는 일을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밸류코퍼레이션의 미션은 채용을 돕고 비즈니스가 성장하도록 기여한다. 이게 저희 회사의 미션, 존재의 이유입니다. 제가 저희 회사 신입사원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무슨 일을 합니까? 이 친구는 입사 지원서 그리고 자기소개서 문항을 개발하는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지원자 경험과 행동이 기술된 이 1차 자료로 성과를 예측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희 회사 존재의 이유를 잘 이해하고 있는 친구죠. 이것이 미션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예를 들어 볼까요? 급여하고 복지가 좋아서 밸류코퍼레이션에 재직을 하고 있어요. 또는 뭐 별로 어렵지 않은 일이라서요. 이렇게 답변을 하는 친구였다면 또는 이런 구성원들이 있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회사에 별로 도움이 되는 직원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그리고 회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른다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은 답변인 거죠. 회사 구성원으로서 미션을 통해서 일에 대한 의미를 찾고 그리고 본인이 소속된 회사에서 자부심 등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구성원들은 팀워크를 발휘하거나 또는 책임감 있는 행동을 찾아보기가 어렵다, 그리고 성과로 연결되기가 어렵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미션은 회사가 존재하는 존재의 이유, 목적을 말하는 건데요. 회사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하나의 신념과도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미션은 회사가 존재하는 이유, 그리고 목적, 정체성을 밝히는 것으로서 우리 회사를 바라보는 이해관계자들이 참 많죠. 이런 이해관계자들에게 회사가 추구하는 미션을, 즉 회사의 존재 이유를 분명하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해관계자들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 회사에 취업하고자 하는 또는 입사하고자 하는 취업 준비자분들이나 또는 뭐 거래처, 협업관계 등 이런 사람들이 우리 회사의 이해관계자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미션은 고객 또는 국가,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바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역할도 동시에 하고 있고요. 구성원들한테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업무에 몰입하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 업무, 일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는 정말 중요한 역할과 기능을 합니다. 당신은 무슨 일을 하나요? 당신은 회사를 왜 다니고 있나요? 이런 물음에 구성원들하고 회사에 입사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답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회사 역시도 이에 대한 답을 하고 정보를 상세하게 제공을 해야 됩니다. 모집 과정에서 미션에 대한 상세한 정보 제공, 뭐 미션뿐만이 아니죠. 가치관에 있어서 비전, 핵심 가치에 대한 이런 상세한 설명, 이런 부분들은 지원자 또는 이해관계자들로 하여금 우리 회사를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하나된 자부심, 그리고 일에 대한 의미, 공통된 생각은 회사를 힘있게 만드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각자의 생각이 다르면 회사는 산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션을 공감하고 강조하시고 내재화하는 이유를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가 수행하는 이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반드시 내재화하셔야 되고요. 가치관을 수립하시고 채용 프로세스에 쉽게 적용하는 것, 이것이 내재화의 첫 번째 출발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회사 가치관, 그 미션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상당히 구체적인 메시지를 우리 이해관계자들한테 전달하는 우리의 핵심적인 생각, 우리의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비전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여러분들의 채용을 돕고 비즈니스가 성장하도록 기여하는 일을 합니다. 저는 밸류코퍼레이션 최선홍 대표입니다.